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배워서 바로 써먹는 수영편을 진행할 김재덕입니다. 오늘은 수평뜨기와 기본 발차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수평뜨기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몸을 하나의 기둥이라고 봤을 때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각도보다 수면과 수평해야 속도가 가장 빠르겠죠. 그 기둥을 수평으로 만드는 걸 수평뜨기라고 합니다. 우리 몸은 물에서 자기 생각과 다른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생각처럼 내가 생각한 것처럼 물에서 모양이 만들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많은 연습을 통해서 수평 라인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 수평뜨기는 자유영, 평영, 접영, 이 엎드려서 하는 영법에서는 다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 수평, 이 라인 그대로 한다라기보다 이 자세를 기본으로 해서 다른 영법을 구사할 때 적용을 해야 됩니다. 자, 일반인들이 수영을 연습할 때 그때의 수평은 아랫면, 그 물속에 있는 바닥면의 수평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땅바닥에서 팔을 머리 위로 쭉 엎드린 상태로 바닥에 손바닥, 코, 배, 허벅지가 닿아 있는 상태로 엎드린 자세를 한번 취해 보시면 그게 수면에 엎드린 상태에서 수평뜨기 할 때 그 라인을 그대로 적용을 해야 됩니다. 땅바닥에서 연습을 할 때 발은 예외적으로 발을 좀 들어 올려줘야 됩니다. 이게 나중에 발차기를 하면 발차기가 내려갔을 때 그때 아랫면이 수평 라인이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 상태 그대로 발차기를 해도 발이 지면에 내려가는 순간 지면에 살짝 살짝씩 닿겠죠. 그래서 요 아랫면이 수면과 수평한 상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땅바닥에서 요 라인을 잡는 연습을 충분히 해서 기억을 해두시고 물속으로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다음 물에서 수평뜨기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물에서 수평뜨기 연습을 할 때는 준비물이 있는데요. 수영장에 가시면 이 킥판이라는 게 있습니다. 혹시 수영장에서 사용을 못하게 한다면 개인이 구비를 해서 준비를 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물에서 수평뜨기를 할 때 연습 방법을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호흡을 충분히 마시고 숨을 가득 채워 놓은 상태에서 숨을 참고 물속에 머리를 집어넣은 상태로 엎드리면 수심에 따라서 발이 바닥에 닿을 수는 있지만 완전히 깔아앉지는 않을 겁니다. 그 상태로 있어 보면 몸이 생각보다 깔아앉지 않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그 상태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다리를 감싸 안아 보시면 내 몸이 확실히 깔아앉지 않고 살짝 떠 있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 연습 이후에 킥판을 다리 사이에 끼워 놓고 벽을 잡은 상태로 머리를 숙여서 최대한 오랫동안 있어 보면 다리가 뜨는 느낌이 날 겁니다.
그러면 수면 위에 내 몸이 살짝 떠 있다는 게 느껴지실 건데요. 이때 발 뒤꿈치가 떠 있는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게 좋고, 억지로 다리를 띄우기 위해서 엉덩이를 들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엉덩이의 위치가 높아버리면 다리가 오히려 깔아앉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뒤꿈치는 물 밖으로 나오고 이 자세로 숨을 참은 상태로 3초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시 호흡을 한번 가득 채워놓고 숨을 참은 상태로 다시 벽을 잡고 3초 있다가 이제는 벽을 한번 놓아보는 겁니다. 이때 몸에 힘을 쫙 빼고 손은 물속에 살짝 깔아앉은 상태로 아까 땅바닥에 엎드려서 수평뜨기 연습을 했던 그 자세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이 자세를 경험해보면 다리는 좀 떠있고 상체는 물속에 살짝 깔아앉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날 수 있는데, 그건 내 몸에서 느낌이 나는 거지 실제로는 되게 수평한 상태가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자, 이때 착지까지 연습을 해볼 건데요. 이때 숨을 참은 상태로 킥판만 살짝 풀어주고 양팔은 차렷, 동시에 무릎을 가슴 쪽으로 굽혀서 당기면 발을 바닥에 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충분히 발을 착지할 때까지는 머리를 미리 들지 말고 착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심이 조금 깊은 곳에서는 착지도 하기 전에 머리를 미리 들어버리면 되게 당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는 그때까지 호흡을 길게 참았었기 때문에 호흡이 가쁜 상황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머리를 먼저 확 들어버리면 물에 빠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손이 물속에 잠겨 있지 않고 양팔이 떠버리면, 그리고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버리면 중심이 무너져서 자칫하면 뒤집어질 수도 있습니다. 몸에 힘을 쫙 빼고 양손을 물속에 살짝 집어넣은 상태로 수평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양손이 물 밖으로 나와버리면 뒤집어지는 이유가 뒤쪽에 킥판을 잡고 있는 허벅지 쪽이 이미 뜨려고 하고 있는데 손까지 띄워버리면 우리 몸은 수면 밖으로 꺼낼 수 있는 그 부위에 한계가 있는데 너무 많은 부위를 물 밖으로 꺼내려고 하다 보면 다시 뒤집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때 또 양팔을 들어 올리는 순간에 몸에 힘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힘을 좀 빼고 양손을 물속에 딱 집어넣은 상태를 만들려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께서 수영장에 가시면 벽 잡고 수평뜨기 연습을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숨을 한번 고르고 다시 또 벽 잡고 수평뜨기 하다가 손을 놓기, 그 연습 순서대로 이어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 연습을 충분히 하고 나시면 나중에 자유영 할 때, 평영 할 때, 접영 할 때 그 수평 라인을 잡는 데에 아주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제 수평뜨기에 관한 설명은 끝났고 발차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발차기의 기본은 흔드는 겁니다. 흔들어서 발차기를 연습을 해야 돼요. 발을 한 발씩 딱딱딱딱 차는 느낌이라기보다 빠르게 흔들어서 발목이 너덜너덜거리는 그런 느낌이 나야지 발차기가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빠르게 발차기를 연습을 먼저 하시고 느린 발차기를 연습을 하는 게 연습의 효과가 좋지, 느린 발차기부터 연습을 해버리면 빠른 발차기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느린 동작으로 인해서 동작의 폭이 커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빠른 발차기를 연습을 하다 보면 힘이 빠지는 순간 저절로 느린 발차기까지 되기 때문에 순서를 빠른 발차기부터 연습하고 그 다음 느린 발차기 순서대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앉아서 발차기를 연습해 볼 텐데, 앉아서 발차기 할 때는 무릎을 쭉 편 상태로 엄지발가락이 마주치게 뒤꿈치를 살짝 벌린 상태로 준비 자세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때 발목을 쭉 늘어뜨리는 느낌이 나게 앞으로 쭉 뻗어줘야 되지, 발가락까지 힘이 꽉 들어간 상태로 발끝을 쭉 펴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면 발끝을 쭉 뻗은 상태에서 발가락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 그리고 엄지발가락끼리는 마주친 상태, 뒤꿈치끼리는 옆으로 벌려서 약간 팔자 모양이 나오게 발 모양을 잡아주시고 무릎은 쫙 편 상태, 무릎 뒤쪽을 편다라는 느낌이 나게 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물속에서 발을 흔들어 볼 텐데 간격을 짧게 흔든다는 느낌이 나게 발을 흔들어 보세요. 그러면 발이 물 밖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발이 물 밖으로 나오지 않게 발등으로 수면을 건드리듯이 발가락이 물 밖으로 살짝 나올 듯 말 듯 할 정도로 빠르게 흔들어 보는 게 좋습니다. 다리 전체에 힘을 주려고 하는 것보다 무릎만 편 상태로 위아래로 흔들다 보면 무릎이 저절로 구부러지는 현상도 생기고 발목이 너덜너덜거리는 느낌도 나게 될 수가 있어요. 이때 발목에 힘이 꽉 들어가서 발목이 너덜거리지 않고 고정되어 있다면 실제로 발차기 했을 때 앞으로 나가는 추진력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물속에서 바로 발목이 흔들거리는 발차기를 한다 하면 발등 위로 하얀 거품이 나는 현상이 보일 겁니다. 그러면 발차기를 잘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발의 간격을 짧고 빠르게 흔들면 저절로 허벅지가 흔들리게 되거든요. 억지로 허벅지를 위아래로 흔드는 느낌을 눈에 표가 나게 흔들려고 하다 보면 동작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무릎을 펴고 짧게 흔들다 보면 저절로 허벅지로 발차기가 완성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앉아서 발차기가 끝났다면 이제 엎드려서 발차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땅바닥에 엎드려서 수평 자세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 자세를 만든 상태에서 위아래로 흔드는 연습을 먼저 하세요.
영상에서 보시면 땅바닥에서 수평 자세 만든 이후에 발을 위아래로 짧고 빠르게 흔드는 연습을 충분히 해두시면 물속에서도 자세가 잘 잡히게 될 거예요. 이때 힘이 너무 과하면 동작이 커지고 상체까지 몸이 흔들리는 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러면 허리에 무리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폭을 좁고 빠르게 차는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너무 빠르게 차려고 하시지 말고 적당한 빠르기를 자꾸 찾아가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물속에 들어가서 벽 잡고 엎드려 발차기를 해볼 건데요. 아까 수평뜨기에서 숨 참고 수평뜨기 했죠. 그 자세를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발차기를 해보는 겁니다. 짧고 빠르게 흔들듯이 발을 차다 보면 점점점 떠올라서 어느새 수면 근처에서 발차기가 진행되고 있을 겁니다. 발의 폭을 좁고 빠르게 흔들듯이 발을 차면 발등이 수면 위로 나갔다가 들어갔다가 하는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 벽 잡고 연습이 끝났다면 킥판을 잡고 발차기를 해보셔야 됩니다. 킥판의 앞쪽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얼굴을 집어넣고 발차기를 진행합니다. 벽 잡고 발차기 할 때처럼 짧고 빠르게 발을 차다 보면 다리가 떠오를 거예요. 그 연습과 호흡을 했던 걸 번갈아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얼굴을 놓고 발을 차다가 고개를 들어서 호흡하고, 다시 또 얼굴을 놓고 발을 차고 또 호흡하고, 머리를 완전히 들어서 호흡을 연습하시는 것도 좋고, 코가 수면에 살짝 걸친 상태로 호흡을 연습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 머리가 들어간 만큼 다리가 뜨기가 좀 쉬운 환경이 만들어지니까 참고하시면 좋고, 발차기가 조금 약하신 분들, 추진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머리를 조금 더 깊게 넣으시면 발차기에 집중이 좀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자, 킥판 잡고 발차기 연습이 충분히 끝났다면 이제는 수평뜨기랑 발차기를 합니다. 킥판 없이 하는 거예요. 자, 수평뜨기 자세를 먼저 만들고, 이때 숨을 깊게 마신 상태로 숨을 참고 발의 폭을 짧고 빠르게 발차기를 5초간 해봅니다. 자, 이 자세에서 숨을 충분히 마시고 머리를 집어넣은 상태로 숨을 최대한 오랫동안 참으면서 발차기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숨이 막힐 때쯤에는 차렷 자세를 만들면서 고개를 들고 숨을 한번 쉬고 다시 또 엎드려서 수평뜨기, 발차기를 번갈아서 반복을 하시는 겁니다. 최대한 숨을 오래 참으면 참을수록 수평을 잘 느낄 수 있으니까 최대한 호흡에 집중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에도 손이 물 밖으로 나와버리면 다리가 좀 깔아앉는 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손은 살짝 물속에 깔아앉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수영할 때 내 몸이 너무 뜨는 것도 좋지 않고 너무 깔아앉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면에 살짝 잠긴 상태로 내 몸이 앞으로만 전진하는 데 힘을 쓰는지를 느껴보는 거죠. 이게 충분히 익숙해지고 나면 나중에 자유형 할 때, 평영할 때 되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배운 이 두 가지는 사실 되게 수영의 기본이고 되게 기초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연습을 반복을 하는 게 되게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연습이 소홀히 된 상태에서 수영을 계속 배우면 결국에는 다시 이 연습으로 되돌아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연습은 저는 개인적으로 매일매일 꾸준히 기초 단계를 벗어날 때까지는 매일매일 하시는 걸 되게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수평뜨기와 기본 발차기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